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큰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아멘. 우리 하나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에스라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clears throat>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어제도 했는데 요즘 티비를 보면 유행하고 있는 프로그램 중에 이 마이리틀 텔레비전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혹시 보신 분 계신가요? 네. 주무시죠? 그 시간에는. <laughs> 저도 잘 보지는 못했습니다만 줄여서 이 마리텔이라고 해가지고 요즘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뜨고, 어, 끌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뭐냐면 요즘 유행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이 컴퓨터랑 이 작은 카메라를 이용해서 일 인 인터넷 방송이라고 해서 생긴 프로그램인데, 기존의 이 티비 스타들과 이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나와가지고 자신의 컨텐츠를 인터넷 생방송을 통해 가지고 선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인터넷 채팅창에 막 네티즌들이 들어옵니다. 자기가 선택을 해서 막 들어와가지고 자기가 보고 싶은 방송을 보는 거예요. 그거를 또 엠비씨에서 카메라로 촬영해가지고, 그래서 누가 제일 많은 사람이 네티즌들이 그 방송을 봤는가 해가지고 우승자를 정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요즘 아주 대세죠. 이 백종원 씨가 아주 크게 또 부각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요즘 아주 핫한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최근 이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이십, 삼십 대 가슴을 아주 먹먹하게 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지난 십이일에 이 프로그램에 출연했었던 이 한국종이문화재단 평생교육원장이 김영만이라는 선생님이십니다. 어린 시절에 이 색종이 아저씨로 불렸었던 그 아저씨가 어린이들의 우상이었고 이 아침잠을 깨워주는 알람시계와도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이분이 출연해가지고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 이 케이비에스의 티비 유치원 하나 둘 셋이라는 어린이 프로그램에 출연해가지고 특유의 목소리가 있으세요. 그분의 예, 아주 특유의 목소리로 오늘은 어떤 걸 한번 만들어 볼까요? 라는 이 친근한 멘트와 함께 하나도 안 친근했죠. <laughs> 예. <laughs> 네, 있습니다. 아무튼 한번 보세요. 여러 가지 종이접기를 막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당시 어린이들에게는 저도 마찬가지 그 세대였지만 아주 이 지금의 이 뽀로로 버금가는 아주 인기를 얻으셨던 그런 아주 종이접기의 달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이분을 아는 분이라면 아마도 그것을 보면서 종이접기를 아마 한 번쯤 이렇게 따라해 보신 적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이분이 방송에 출연해가지고 이공삼공 세대를 중심으로 한 이 대한민국의 수많은 네티즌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면서 느닷없이 이 김영만 신드롬이 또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하도 인터넷에서 열풍이 불길래 저도 이제 호기심에 한번 생방송은 못 보고 저도 유튜브를 통해서 이게 그분의 프로그램을 한번 봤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이분이 나와가지고 그 특유의 목소리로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고 이 한마디를 했을 뿐인데 갑자기 저도 모르게 이 제 어린 시절의 추억이 확 떠오르면서 저도 모르게 가슴이 먹먹해지는 겁니다. 아마도 이 프로그램을 시청한 많은 분들도 아마 제가 느꼈었던 동일한 감정을 느꼈었던 분들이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이분이 이 프로그램에 출연해가지고 한 멘트들도 이 김영만 어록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아주 페이스북이다 뭐다 해서 아주 선풍적으로 또 인기를 끌고 있는데 몇 가지 찾아보니까 컴퓨터 채팅창에 네티즌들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종이접기는 어려워서 못 따라할 것 같은데 라고 이렇게 채팅을 하니까 이 아저씨가 예전에 나는 쉽고 여러분들은 어려워했지만 이제 어른이 되었으니 잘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를 또 하시고 또 종이컵 인형 눈을 노란색으로 만들던 중에 네티즌들이 인형 눈이 황달이네 크크크 라고 이렇게 날리니까 또 이 선생님이 여러분들 어렸을 땐 코 파랗게 하고 눈 빨갛게 해도 아무런 말이 없었는데 여러분 이제 다 컸구나, 어른이 다 됐네, 자 좋아요, 그런 눈과 마음으로 앞으로 사회생활 열심히 하는 거예요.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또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자, 여러분들 어려우면 엄마한테 부탁해보세요 라고 말씀하시니까 또 네티즌들이 엄마가 환갑인데요 크크크 라고 하니까 엄마 방에 들어가서 환갑이신 어머니께 테이프 좀 붙여주세요 해보세요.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 시대 때 어린아이들이 지금은 다 이게 이십, 삼십 대 후반이 되었으니까, 삼십 대 후반이 되었으니까요.
도대체 왜 이 평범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백종원 같은 티비 스타도 아닌 아주 평범한 분이 나와서 한 이 멘트가 화제가 되고 있나 생각해 보니까 이 김영만 선생님의 종이 방송을, 종이접기 방송을 지켜본 네티즌들이 이 선생, 이 네티즌들이 던진 이 하나씩 던진 말들에 대해서 대답해 주신 이 멘트를 통해서 수많은 네티즌들이 잃어버린 이 잃어 어리, 어릴 적의 동심을 다시금 이렇게 불러일으키면서 아 맞아, 그때는 내가 그랬었지 하면서 나이가 들어서 잊고 있었던 이 어릴 적 티 없이 순수했었던 기억을 떠올리게 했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튼 평범한 티비 예능 프로그램에 이 출연한 평범한 아저씨가 유난히 큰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는 이유를 이 매스컴에서 분석을 했는데, 예전에 이분의 종이접기를 보고 자라온 세대들이 이 그 세대들의 향수를 자극해서 뿐만이 아니라 이천이 년의 환일 월드컵을 통해서 등장한 자유롭고 진취적이며 이 자아 실현이 강한 특징을 가졌었던 이공삼공 세대가 지금은 연애, 결혼, 출산, 취업, 인간관계, 주택, 꿈을 포기한 소위 이 칠포 세대로 전락해져 버려서 절망스럽고 팍팍한 현실 속에서 자신도 모르게 이 강팍하게 변해버린 자신의 모습 속에 감추어져서 다시는 기억나지 않을 것 같았던 이 어릴 적의 순수하고 이 아름다웠었던 그 시절 그때의 추억이 떠올라서 잠시나마 그때의 순수했던 때로 돌아가서 향수를 만끽할 수가 있었기 때문이었고, 또 그만큼 많은 이들이 이 과거를 그리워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증거다라고 이렇게 분석을 하더라고요. 비공, 비단 이공삼공 세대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많은 분들도 아마도 어느덧 잊혀졌지만 동일한 시대 속에서 아름답고 순수했었던 그 시절 그때의 추억을 안고 살아가시는 분들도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옛날에 자신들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이 그때 그 시절을 추억하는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두 개의 본문 속에서 두 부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기 다른 추억을 떠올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먼저 출애굽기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아멘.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다시는 기억하고 싶지 않은 아픈 기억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었냐면 애굽 땅에서 오랜 시간 동안 애굽인들의 종이 되어서 이 고통과 고난의 시절을 겪었던 것이었습니다.
물론 그들이 처음부터 애굽의 종살이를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도 아름답고 따뜻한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은혜 가운데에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후에 이 야곱의 자손들이 애굽으로 이주를 한 다음에 총리가 되고 애굽의 치리를 담당하고 또 그런 요셉을 적극적으로 지지했었던 이 바로왕의 배려로 이스라엘 민족은 비록 타지였지만 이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었고, 이 칠십여 명이던 야곱의 자손은 세월이 흐를수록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서 생육하고 번성하여서 애굽 땅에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하루하루가 아주 즐겁고 기쁜 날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집집마다 웃음이 멈추지 않았을 것이고 이토록 풍요로운 삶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감사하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것을 멈추지 않았을 것입니다. 비록 그 땅에서도 기근은 잠시 동안 찾아왔었지만 요셉의 지혜로 그 상황을 극복해내고 이스라엘 민족은 덕분에 풍요로운 삶을 계속적으로 누릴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풍요롭고 이 배부른 삶이 계속되어지던 그들에게 언젠간부터 이 존재해서는 안 되는 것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 죄라는 것이 생겨나기 시작을 한 것이지요. 사실 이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었던 요셉이 총리로 다스리던 그런 땅이었지만 애굽은 이방 민족이었습니다. 이방 민족의 특성상 그들은 잡다한 신들을 섬기며 살았을 것이고, 이방 민족의 그 신들이 다 그러하듯이 애굽인들은 음란함, 술 취함, 그리고 향락과 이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비록 바로왕이 요셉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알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을 하게 되었지만 실상 이방인이었었던 바로왕이 애굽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로 변화시키려고 하지는 않았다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런 환경 속에서 이스라엘 민족은 나름 그들의 신앙을 지키면서 살아가고 있었고, 고센이라는 지역에서 민족 공동체를 형성하고 이 애굽인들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서 살아갔지만 어쩔 수 없이 이런저런 모양으로 이 애굽인들과 교통할 수밖에 없었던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에 이 애굽인들을 통해서 죄악이 생겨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같은 동족이었던 요셉의 보호 가운데에서 하루하루를 풍요롭게 살던 그들에게 오히려 넘치는 풍요로움은 독이 되기 시작합니다. 술 취함과 음란함들이, 그 음란함들의 죄악이 그들 가운데 널리 퍼지게 되었고, 결국 그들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기억과 고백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애굽인들과 같이 이방신을 섬기는 등의 점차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정체성을 잃어버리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 애굽의 총리였었던 요셉이 죽고 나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등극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스라엘 민족은 더 이상 풍요로움을 누릴 수가 없게 되죠. 그 후에 이, 이 사백삼십 년간 애굽의 노예로 전락하게 되어서 그들의 애굽의 핍박 가운데에서 노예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노예가 되어서 하루하루를 배고픔과 고통 속에서 살아야만 했던 그들에게 아름다웠던 그리고 풍요로웠던 옛 시절은 옛 추억이 되어버렸습니다. 비록 타지에서 삶이었지만 하나님을 섬기면서 이 은혜 가운데 하루하루를 기쁨으로 살아갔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이 감격과 자부심 가운데에서 삶 속에 날마다 감사가 넘쳤을 것이고 또 하나님을 향한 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과 순종 가운데 그렇게 살아갔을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서 풍요로움에 젖어서 하나님의 은혜에 더 이상 무뎌진 그들에게 이 풍요로움이라는 것은 당연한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애굽의 총리로 있는 한 이 풍요로운 그 삶이 끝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런 안일함 속에서 점차 죄에 길들여져 버려서 하나님을 점점 멀리하게 되었던 것이죠. 결국 그들이 그렇게 의지하던 요셉이 죽고 나자 애굽인들을 위협할 만한 수로 늘어나 버린 이스라엘 백성에게 위협을 느꼈었던 이 애굽 왕의 후조치로 인해서 이스라엘 민족은 순식간에 그 수많은 민족이 노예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노예로서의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신음소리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용서하셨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죄악의 땅 애굽으로부터 벗어나게 할 계획을 세우십니다. 비록 허락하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서 죄악 가운데에서 살던 그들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더 이상 그들이 죄악 가운데서 살기를 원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거룩한 정체성을 다시 한번 회복하기를 원하셨던 것이지요. 우여곡절 끝에 수많은 위기를 극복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을 약속의 땅, 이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기 시작하십니다. 하지만 적반하장도 유분수라고 이러한 과정이 원인이 된 이 예전의 삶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은 식량이 떨어지게 되자 이곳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까맣게 잊어버리게 되고 배고픔과 목마름에 대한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애굽으로부터 탈출한 사람이 그 당시 육십여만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식량이 금방 떨어졌겠죠.
그러면서 비록 노예의 삶이었지만 고기가마 곁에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을 때가 좋았다. 차라리 그냥 거기서 배부르게 먹다가 죽게 하지 괜히 광야까지 우리를 끌고 와서 굶주림 가운데 죽어가게 하냐, 그렇게 하면서 온갖 불만과 불평을 쏟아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아마도 아, 그때가 좋았는데, 아, 나에게도 배부릅고 풍요롭던 때가 있었는데, 아무것도 아쉽지 않던 때가 있었는데 하면서 아, 그냥 이런 고생 안 하고 예전 그때로 돌아갔으면 좋겠네 하면서 애굽 땅을 탈출한 것을 후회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이들이 애굽 땅에서 고기를 먹었으면 얼마나 먹었을 것이고 이들이 떡을 먹었으면 얼마나 많이 먹었겠습니까? 북한을 생각해보면 쉬울 것 같습니다. 지금 이들은 자유의 가치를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여전히 노예의 위치에 머물러 있다는 것입니다. 과연 애굽의 노예 생활이 행복했을까요? 이들이 애굽의 고기와 떡을 그리워할 정도로 노예 생활이 즐거웠을까요? 물론 그전에는, 그중에는 노예 이전의 삶에 대해서 그리워하면서 추억하는 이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애굽에서의 예전의 삶이 근본적으로 행복했다라는 것은 아니랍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생명력 있는 삶을 다시금 살게 하시려고 출애굽을 시켜줬더니 오히려 자신들을 죽이려냐 하면서 이렇게 원망하고 있는 것이죠. 과연 애굽의 노예 생활이 내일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미래를 꿈꾸고 또 그런 생명력 넘치는 삶이었을까요? 정말 하루하루를 죽지 못해 그런 사는 그런 삶이 아니었을까요? 우리는 항상 이 과거를 추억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앉은 많은 분들 중에서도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세상과 또 세상 사람들이 주는 즐거움에 살았던 경험이 있으셨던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영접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지금도 가끔씩은 내가 지금 회심했지만 내가 그래도 왕년에는 이러이러했는데, 내가 한때는 좀 잘 나가던 사람이었는데, 아, 나 아직 안 죽었는데, 또는 내 신앙이 이렇게 뜨거웠던 적이 있었는데, 내가 그래도 기독교 지금 모태신앙의 사 대째 기독교 집안인데, 아마 이렇게 지나가버린 과거를 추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알고 난 이후에도 여전히 이 애굽을 그리워하면서 과거의 추억을 잊지 못해서 아주 어렵사리 벗어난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서 아예 그곳에서 사는 사람들도 우리 주변에서 심심치 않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과연 그때가 정말 행복했던 삶이었을까요? 하루하루가 기쁘기만 한 삶이었냐 그 말입니다.
여러분, 이 부질없고 지나가버린 것들에 대한 추억은 오늘 나와 주님의 관계가 어떠한지에 대해서는 별 도움도 되지 못하고 그리 유익하지도 못한 것 같습니다. 아니, 오히려 걸림돌이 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지나가버린 추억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으로 다시 돌아갈 수도 없습니다. 혹시 누가 타임머신이라도 발명하게 되면 모르겠지만 우리가 돌아갈 수는 없다는 것이죠. 우리의 과거의 삶이 남들이 보기에 화려하고 풍요로운 그런 삶이었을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삶이 아니었다면, 그리고 겉으로 보기에 화려한 삶 속에 인간의 욕심과 욕망 그리고 죄악이 가득한 삶이었다면 우리는 더 이상 그 과거의 미련 속에 사로잡혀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넜을 때에 얼마나 기뻐했겠습니까? 교도소에 있는 사람에게 가장 큰 행복, 기쁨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이 자유입니다. 자유의 몸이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지 않았겠습니까? 아, 이제 우리는 자유다. 우리는 자유롭게 살 수 있겠다. 옛날 그 시절을 회복하고 그때로 돌아가서 다시 자유롭게 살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죄수에게 자유보다 더 큰 가치는 없습니다. 특히나 무기수나 사형수에게 있어서는 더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습니다. 수백 년간 노예로 있었으니까 무기수나 다름없는 그런 존재들 아니었겠습니까? 그런 그들에게 그들의 힘으로도 아닌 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출애굽을 통해서 자유함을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 자유함의 가치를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그리고 자유의 몸이 된 지 삼 일 만에 물이 없다는 이유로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하고 배고프다는 이유로 풍요로웠으나 이 죄악뿐이었던 과거의 그때를 그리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면서 죄악으로 가득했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살기로 결단했다면 이제는 탐욕과 죄악 속에 살던 지나간 과거로부터 과감하게 벗어나야 합니다. 그래서 부끄러움 뿐이던 우리 과거를 더 이상 기억하지 않으시고 새롭게 하신 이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날마다 감사하면서 살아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화려했던 시절을 잊지 못하고 미련이 남아가지고 어렵사리 벗어난 애굽으로 또다시 돌아가서 어렵게 벗어나버린 옛 기억을 찾아서 화려하지만 죄악뿐인 삶 속에서 살다가 주님으로부터 버림받고 영영 뒤늦은 후회를 했을 때는 이미 늦는다는 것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하나님 앞에 역시 범죄함으로 포로의 삶을 살아야 했지만 하나님의 용서하심으로 자신들의 지난 과오와 또 과거를 반성하면서 후회함으로 세상 속에서의 화려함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이 화려했었던 그 시절을 추억하면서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아까 에스라 삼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서 우리가 말씀드렸던 그 사람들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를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에서 풍요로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범죄를 저지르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서 기나긴 고통 속에서 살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또다시 해방되어서 이스라엘로 귀환하게 됩니다. 그런데 막상 돌아와 보니까 온 나라가 폐허가 된 참담한 상황이었습니다. 그 화려했었던 솔로몬 성전은 파괴되어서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의 전성기였고 화려함의 극치였던 그 시절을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제서야 그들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였고 축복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금 눈물을 흘리며 성전을 재건하게 되는 것이죠. 마침내 성전을 재건하고 옛날의 화려한 만큼은 아니지만 다시 회복된 성전을 바라보면서 그 옛날 화려했었던 하나님의 성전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 행복했었던 예전의 삶을 추억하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풍요로움 가운데 감사하지 못하고 교만함으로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너무 많이 변해져 버렸던 자신들의 모습을 안타까워하면서 통곡하게 됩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다시금 잃어버린 신앙, 잃어버린 예배, 잃어버린 말씀을 회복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정말로 순수했었던 그 시절로 다시 돌아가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죄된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정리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고 해도 여전히 애굽을 그리워하고 있다면 여러분이 안타깝고 불쌍하게 생각하는 이스라엘 백성 그들이 곧 우리의 자아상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지나가버린 과거에 얽매여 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그것으로부터 벗어나서 오직 하나님 한 분을 인하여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어제의 은혜가 오늘의 은혜를 보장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나의 한때 뜨거웠던 믿음과 신앙이 절대로 오늘의 신앙을 보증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 많은 기라성 같은 믿음의 선배들이 말년에 배도하는 것을 보았고 또 얼마나 보잘것없어 보이는 소외된 이웃들이 주님께 부름을 받아서 그분의 자녀가 되는 것을 보았습니까? 그러므로 우리 신앙은 절대로 과거를 추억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 지금 현재 주님의 옷자락을 붙드는 신앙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세월이 흘렀지만 처음 간직했었던 순수함을 잊지 않고 지금까지 그 마음을 간직하고 살아온 이 종이접기 작가 김영만 선생님의 이 변하지 않은 그 따뜻한 미소가 이 강팍한 속에서, 강팍한 세상 속에서 어느샌가 나도 모르게 이 그 시절의 순수함을 잃어버리고 살던 수많은 사람들의 추억을 되살아나게 하고 또 사라져버린 것 같았던, 또 말라져버린 것 같았던 눈물을 다시 흘리게 했듯이 오늘 하루 그분의 말씀 앞에 우리가 겸손히 우리 자신을 조명해 봄으로써 그래서 하나님 앞에 순수했었던 우리의 모습을 잃어버리고 죄악뿐이던 과거의 습관이나 환경을 그리워하고 있지는 않은지, 또 혹시나 타성이나 예전 습관적 관성으로 지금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또 나에게 부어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면서 그렇게 매일매일 새로운 마음으로 매일매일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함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얼굴에도 어린 시절에 늘 끊이지 않았었던 그 아름다운 웃음과 또 그 미소가 다시금 넘치게 됨을 믿습니다. 너무나 메말라져 버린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살아가다 보니까 너무나 배고프다 보니까 너무나 바쁘다 보니까 어느샌가 그 어렸을 때 동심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시대 가운데에 복고 열풍이 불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시절을 돌아보고 싶은 거예요. 그 시절에 순수했었던 마음들을 다시금 회복하고 싶어하는 것이죠. 부디 아름답고 순수했었던 그 시절 그 추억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그리고 삶 가운데 영원히 간직되어지는 그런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